지금으로부터 약 삼백 년 전에 그 프랑스의 잔느 귀용이라고 하는 어떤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굉장히 부유한 가족 출신이었습니다. 귀족 출신이었고 어릴 때부터 신앙을 접하게 되어서 신앙으로 잘 양육되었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분의 삶이 그렇게 행복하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십육 세가 되었을 때 부모가 강제로 결혼을 시키게 됩니다. 자기보다 스물두 살이 많은 남자랑 강제로 결혼을 하게 되죠. 뭐 나이 차이야 요즘엔 사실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그 강제로 결혼하게 되는 것이 큰 충격이었을 것이고, 또 마침 결혼했는데 그 남편이 사실은 몸이 아픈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결혼을 해서 결혼 내내 남편의 병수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얼마나 혹독하게 학대를 했는지 그냥 뭐 갈등이 아니라 정말 혹독하게 학대를 해서 그 결혼 생활이 정말 너무너무 불행하고 힘들었습니다. 제 후배 중에 한 명은 그 사람이 굉장히 밝아요. 정말 딱 만나면 아, 참 순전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무언가 노래를 부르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무언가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정말 다 끌립니다. 저랑은 달라요. <laughs> 굉장히 순전해요, 사람이. 그래서 저도 그 친구를 정말 좋아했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저한테 와서 하는 얘기가 어, 자기가 사실은 자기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술을 정말 많이 드시고 그래서 술만 드시면 엄마를 때리고 자기를 때리고 자기 여동생을 때리고 하셨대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제 컸잖아요. 컸고 아버지가 이제 그만하실 만도 한데 지금도 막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부모님이 이혼을 하신 거예요. 이혼을 하시고 나서 자기가 그 집을, 자기는 이제 학교에 와 있으니까 그 엄마랑 누이 동생만 있게 된 집에 가게 됐는데 단칸방이죠. 단칸방에 갔더니 가전이라고는 냉장고 조그만 거 하나만 있더랍니다. 그런데 그걸 열어보았더니 마시다가만 주스 한 잔이 냉장고 안에 유일하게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이 친구가 당장 자기도 재정적인 이제 압박이 오지만 엄마랑 누-, 누이 동생한테 갔는데 그 안에서 먹을 거라고는 하나도 없고 당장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 그 삶에 이 압박이 오게 될 때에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성도분들 다 멋지시고 <laughs> 아름다우시지만 또 막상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여러 이야기를 들어보시, 들어보면은 기도 제목이 없으신 분이 없으시죠. 다 어떤 분들은 재정적인 문제로 힘들어하시고, 어떤 분들은 가정 문제로 힘들어하시고, 어떤 분들은 관계 문제로, 또 습관의 문제로, 혹은 건강의 문제로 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성도들, 성도분들께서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가끔 얘기를 듣게 되면 그 예수님이 사단한테 유혹받으실 때 첫 번째 유혹으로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라 <laughs> 그렇게 유혹을 받잖아요. 아, 그런데 정말 저도 내가 떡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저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한테 로또라도 하나 당첨되게 하셔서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이 문제를 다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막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백성의 삶의 자리가 사실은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도 여전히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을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면 고민이 들죠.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삶은 도대체 어떻게 다른 것일까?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이 전하여 준 복음이라는 말의 줄임말이에요. 즉 요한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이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에게 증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가 말했던 기쁜 소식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기쁜 소식입니다 라고 증언했는데 요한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복음이라는 것을 증거하면서 특별히 강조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쭉 읽어보시면 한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 단어는 무엇이냐면 생명이라는 단어입니다. 무려 요한복음에서는 이 생명이라는 단어가 마흔일곱 번이나 반복돼요. 계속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나 보내신 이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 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즉 요한이 말하고 있는 복음의 핵심은 생명이에요. 요한은 계속해서 말하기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고 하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생이 있고 생명이 있지만 사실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영생은 육체적으로 죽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신 대로의 생명을 살고 있으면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 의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고 있으면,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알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고 있으면 그 삶은 영생을 삶, 영생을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 살아있는 것이고 나의 생명의 주인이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도 그리고 심판의 때에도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늘의 생명을 만났습니다. 내가 만난 이 예수님은 나에게 정말 생명이라는 것을 가져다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약속하신 그리스도, 이 백성을 하나님께 영원히 이끄실 영원한 왕, 메시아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전에 살아보지 못했던 생명이라는 것을 경험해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살았던 것과는 다른 새로운 종류의 생명을 경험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것인가? 분명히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요한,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거룩한 숨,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성령이 그들로 하여금 새로운 생명으로 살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 성령께서 들어오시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함으로 얻게 되는 이 생명, 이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은 그 모습을 한마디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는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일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예수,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과 아버지가 하나란 뜻이죠. 예수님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은 그 상황 속에서 계속 하늘 아버지한테 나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버지 안에 나의 삶이 있기 때문에 계속 아버지께 그 모든 삶의 자리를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그렇게 가지고 나아갈 때 예수님은 아버지가 그 안에 계신다는 걸 경험하셨어요. 아버지가 예수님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을 알 수 있었고 아버지가 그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그 뜻을 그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의 삶도 고난의 삶이잖아요. 예수님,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이 고난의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안에 그가 그 모든 삶의 자리를 끊임없이 아버지에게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그 안에 아버지가 그를 향하여서 가지고 계시는 그 사랑을 신뢰하실 수 있었기 때문에 아, 예수님이 나의 걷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걷게 하시는 이 길이 세상으로 보면 고난의 길이지만 아버지가 분명히 이 길을 통해서 세상에 생명을 주시려고 하는 그 일을 이루실 것이다. 나의 걸음을 사용하실 것이다. 이 길은 생명의 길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걸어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온 사람들은 똑같은 생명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세요. 즉 예수님과 하나님이 서로 안에 있어서 하나 되어 살아가신 것처럼 이제 예수님의 생명을 얻은 사람도 똑같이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고 하나님이 그들 안에 있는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도 그런 얘기가 나오죠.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가 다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사실 십칠 장 전체는 저희가 그냥 쭉 읽었지만 이 십칠 장 전체는 예수님의 기도문입니다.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떠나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곧 자신이 육신의 죽음을 당하게 되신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육신의 죽음 후에 다시 부활은 하시겠지만 곧 제자들을 완전히 떠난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물론 성령을 보내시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싶으셨어요. 정말 내가 사랑했던 제자들, 이제 나로 인하여 생명을 얻게 될 거라고 말했던 이 제자들, 나로 인하여서 나의 생명이 그들에게 흘러갈 거라고 약속했던 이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지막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저들로 하여금 나의 생명을 저들도 누리게 하고자 하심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저들로 하여금 생명을 알게 하시는 것이고, 생명을 알게 된다는 것은 저들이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안다는 표현은요, 그냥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 된 것처럼 아는 거예요. 그 사람과 온전히 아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 된 것처럼 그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이에요. 그렇게 그들이 우리와 같이 살아가기를 우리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 된 모습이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 속한 생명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하나 되어 있다는 것은 구절에 보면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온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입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즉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그들은 이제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들이 살아가면서 늘 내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늘 마음에 기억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 마음이, 그 생명이 내가 그들에게 전하여 준 이 생명이 그냥 사라지는 생명이 아니라 정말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에 그들이 내가 아버지 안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사랑, 내가 비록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는 고난의 길을 걷고 죽음의 길을 걷는 것 같았지만 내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했기에 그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저들도 자신의 길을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그 기도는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실 때 했던 기도로 멈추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어디로 가시냐고 하는 제자들의 질문에 나는 아버지께로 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히브리서의 고백에 그가 아버지께로 갔다는 것은 그가 우리의 대제사장처럼 아버지께로 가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 땅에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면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기도가 그것이었다면 지금 하는 하나님 우편에서 그가 하고 계신 기도도 동일한 것입니다. 아버지, 내가 저들에게 생명을 주었습니다. 저들이 생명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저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세상에 갔었습니다. 분명히 그들에게 생명이 들어갔는데 저들이 그 생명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버지의 성령이 그들에게 들어가셔서 그들 안에 있는 생명을 증언하시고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까 전에 말했던 잔느 기용이라고 하는 여자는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행한 삶이죠. 그런데 그 마음 가운데 그 안에 고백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의 생명이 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주신 것은 내가 이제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어서 예수님이 아버지와 하나 되어서 아버지께 속한 생명으로 자신의 삶의 자리를 다 가져갔던 것처럼 나도 지금 예수의 생명으로 아버지와 하나 되어서 내게 속한 이 삶의 자리가 불행해 보이지만 이 삶의 자리도 아버지께 다 가져가는 것입니다 하고 고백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그렇다면 이 순간도 아버지께 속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겠어요? 예수님이 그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에서 저 딸이 생명 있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그 그녀의 마음속에 자신의 생명이 아버지께 있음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마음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임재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삶의 자리를 다 아버지께 아뢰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그 속에서 함께 하심이 무엇인지를, 비록 삶의 자리는 전체로 불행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결국 그를 사랑하셔서 지금 고난처럼 보이는 그 삶의 자리를 결국 하나님이 단련하셔서 그 자리를 사용하셔서 생명의 길로 사용하실 거라는 확신을 그 안에 주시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녀가 그 시간을 이겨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십몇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남편은 결국 병으로 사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자 그녀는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들, 자신이 고백했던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갔던 삶의 이야기들을 책으로 쓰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책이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 지금 있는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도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체험하자, 이런 책으로 나왔는데, 이 책들이 그 이후에 교회사에서 얼마나 많은 영성운동에 영향을 미쳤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가 이 책을 보고 감화를 받아서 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중국 복음화의 선구자였던 허드슨 테일러도 이 책을 보고 나서 그렇지, 내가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 속했음으로 살아가는 이 삶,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었던 그 이야기를 고백하게 되면서 그도 감화를 받아서 중국 선교에 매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 후배였던 그 친구도 삶으로 보면 절망적인 상황이죠. 돈도 하나도 없고 어머, 엄마와 누이 동생도 단칸방에서 먹을 것도 하나도 없어서 그 주스 한 잔 가지고 울고 있고, 자기도 학교로 들어왔지만 당장 학비가 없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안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하늘에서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아버지, 저 생명이, 내가 저 생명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내가 죽었습니다. 아버지, 저 생명에게 나의 생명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 기도를 아버지가 들으시고 그 마음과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버지, 나의 이런 모든 삶의 자리를 아버지께 속했다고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의 생명으로 나의 생명이 아버지께 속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고백하기 시작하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기 시작하더래요. 이 친구가 나중에 와서 울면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정말 음성이 자의 마음속에 들렸다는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사실 이 말씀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본인이 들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들었어요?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니까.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 되신 것처럼 이도 하나님과 하나 된 마음으로 나아가니까 동일한 고백이 그 마음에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습니다, 아버지. 내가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처럼 아버지가 지금 나도 사랑하시고 아버지께서 예수의 길을 이끌어, 이끄셔서 결국 사용하신 것처럼 저의 길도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졌고, 그 친구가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매일같이 아르바이트 해야 되는 거 힘들죠. 그러면서 또 열심히 공부도 하고 또 그런가 하면 틈틈이 캠퍼스에서 전도하기도 시작하고, 그러다 나중에 캠퍼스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정을 이뤘는데 그 가정에서 이 친구가 자기가 하나님의 자기를 아들로 삼아주셨던, 예수님의 생명으로 아들로 자기를 삼아주셨던 그 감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입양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을 입양하기 시작해서 방송까지 나왔어요. 하도 많이 입양해서. 생명이 생명을 낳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으로 받아주셨다고 하는 그 생명의 삶을 걸어가니까 하나님이 그 길을 생명을 낳는 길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분들을 보면서 참 감사한 것은 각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떤 분들은 재정 문제로 오랫동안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고쳐지지 않은 건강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습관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건 이분들이 다 그 문제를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좌절하지 않으시고 아버지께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겁니다. 아버지, 저 생명들이 내가 저들에게 준 생명 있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저들에게 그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나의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주었습니다. 저들에게 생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니까 각자의 삶의 자리를 아버지께 가지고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오랜 재정 문제에도 불구하고 그 재정 문제에서 그냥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비록 힘든 상황이지만 아버지가 돌보아 주시는 돌보심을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아버지를 신뢰함을 배우기도 시작하고, 그로써 나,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기도, 격려하게 되기도 합니다.
여전히 어렵고 불편한 관계들이 있지만 그 관계들 속에서 그것들 하나하나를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아버지께서 자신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겸손함과 그 안에서 깨닫게 하시는 것들을 경험, 고백하게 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까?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분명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저들에게 생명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생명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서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다. 너는 예수의 생명으로 이제 아버지께 속하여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렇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아버지께 가지고 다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떠한 삶의 자리이든지 간에 그 자리 그대로 아버지께 속하였다고 고백하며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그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만져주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아버지께서 분명히 우리를 돌보고 계시고 사랑하고 계시고 결국 이 길의 이유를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분명히 이 길이 생명을 낳는 길로, 생명이 생명을 낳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때 그것이 확신되어지는 순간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천국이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